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일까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2025년 7월 17일, 오늘은 정해일입니다. 을사년, 계미월, 그리고 정해일이 만나는 날인데요. 이 세 가지 간지 조합은 불과 물이 만나 긴장과 변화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날입니다. 특히 오늘은 일간이 정화, 작고 섬세하지만 강한 불의 기운을 가진 날입니다. 정화는 초와 같은 불 혹은 별빛처럼 작지만 따뜻한 에너지를 상징하죠. 이 정화가 만난 오늘의 일지인 해수는 차가운 물의 기운으로 강한 감정, 에너지와 직관, 변화의 움직임을 암시합니다. 불과 물이 만나는 날이니만큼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 큰 성과를 낼 수 있지만 충돌할 경우 예기치 않은 감정의 폭발이나 판단 착오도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어떤 사주에게 좋은 날일까요? 1. 사주에 목이 강한 분. 정화는 목의 도움을 받아 빛을 냅니다. 특히 목 기운이 강한 사람은 오늘 좋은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사주에 갑목이나 을목이 잘 자리 잡은 분들, 즉 인성목을 바탕으로 공부, 직장, 계약, 문서운 등에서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사주의 수가 부족한 사람. 오늘은 해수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사주 원국의 수가 약한 분들에게는 귀인 또는 타인의 도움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자수, 신금 등을 가진 사람에게는 오늘이 인연운, 조력운, 도움받는 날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3. 정화일주와 삼합반합이 되는 사람. 오늘의 일지는 해수인데요. 해묘, 미삼합, 해인반합 등이 이루어지는 띠나 사주를 가진 분들은 인연의 확장, 계약 성사, 인간관계 운에서 호조를 보일 수 있습니다. 사주에 묘목, 인목, 미토가 있다면 오늘 하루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 특히 운이 좋은 띠는 누구일까요? 1. 토끼띠. 묘목은 오늘 해수와의 삼합구도를 이루며 인연 운 귀인운이 상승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고 좋은 제안이나 소개도 들어올 수 있어요. 2. 돼지띠. 오늘의 날지가 바로 해수, 돼지띠의 날입니다. 자기 기운과 같은 날은 자신감과 운의 중심이 자신에게 집중되는 날. 중요한 결정을 하거나 시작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3. 양띠. 미토는 오늘 해수와 삼합을 이루며 안정적인 흐름을 타게 됩니다. 특히 연애, 가족, 인간관계에서 좋은 흐름이 보이며 막혀있던 감정이나 상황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조화와 순응입니다.